구월 십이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이, 사분기 보건산업 고용 동향에 따르면 의료기기 산업 종사자 수는 육만 이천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세부 분야 기준으로는 수출 상위 품목과 관련 있는 방사선 장치 제조업 사 점 팔 퍼센트 증가, 치과용 기기 제조업 삼 점 삼 퍼센트 증가로 종사자 수 증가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한설측교정치과의사회가 오는 시월 육일부터 제십칠 회 설측교정 연수회를 온라인과 현장 실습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연수회 프로그램은 single slot lingual bracket을 이용한 설측 교정 치료의 전반적인 내용과 induction heating Titebond hands-on 실습으로 구성됐습니다. 대한치의학회는 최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골다공증, 당뇨 환자의 임플란트 치료 시 주의사항을 주제로 학술 세미나와 치의학 학술 편집인 협의회 정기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먼저 학술 세미나에서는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권영대 교수와 서울 아산병원 김수환 교수가 당뇨병 환자의 임플란트 및 치주 치료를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이어진 치편협 정기 세미나는 치의학회 회원학회 편집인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다고 전했습니다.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는 내년 삼월 개최 예정인 BDEX 이천이십오 발대식을 삼 일 열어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발대식에는 김기원 대회장, 전건우 부대회장, 조수현 조직위원장, 양동국 사무총장을 비롯해 본부별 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조직위원을 구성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치과의료기기산업협회는 코트라와 함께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개최되는 덴탈 엑스포 이공이사에 참가해 한국관을 운영하고 이천이십사 K-메디 로드쇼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치산협에 따르면 사 년 만에 참가하는 이번 덴탈 엑스포 한국관에는 열다섯 개사 열일곱 부스가 차려진다고 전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부산시회와 부산예한방병원은 최근 업무 협약을 맺고 의료서비스 제공과 공동활동으로 상생발전과 사회에 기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부산치위 회원과 가족에게는 예한방병원의 비급여 진료비 할인이 제공된다고 전했습니다.
서울대 치과병원은 최근 독거노인을 위한 찾아가는 치과 서비스를 시행했습니다. 이번 서비스는 구강악 안면외과, 치과 보철과, 치주과, 치과 교정과 등 의료진이 이동 진료버스를 이용해 구강 검진, 충치 치료, 발치 등을 제공했습니다. 심평원은 구월 일일부터 폐업 요양기관 대표자를 대상으로 세계 인증 방식을 추가 서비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증은 행정안전부 간편인증 열두 종, 에스엠에스 인증, 공동인증서입니다. 이 중 하나만 있으면 요양기관 업무 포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원시 치과의사회가 주최한 제십팔 회 회원 친선 및 한가족센터 자선 골프대회가 최근 개최됐습니다. 수원분의 민봉기 회장은 오늘 모인 기부금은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의 구강 건강관리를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평택시는 흡연이 구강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리고 금연을 촉구하기 위해 지난 오일 평택시청 로비에서 평택시청을 방문하는 시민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통합건강증진사업지원단과 연세대학교 원주산학협력단이 오는 이십오일 강원도 지역 주민의 구강건강서비스 이용격차 해결 방안, 머리 맞대고 들여다보기 삼이라는 주제 아래 공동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치과 기공사와 치과 위생사가 되기 위해서는 각각 백육십 시간, 삼백이십 시간의 현장 실습 과목을 이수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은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오는 시월 팔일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